자, 배영 ledge가 각자 선수들마다 선호하는 번호가 있기 때문에 내려가는 것도 있고요. 올라오는 거를 선호하는 선수가 있어서
그쵸.
경기 순서 217-2 남자 유년부 배영 100m 예선.
지금 그걸 맞추냐고 약간 경기가 조금 delay 되고 있습니다.
자, 선수들이 스타트하는 동작을 보면 유난히 많이 올라가는 선수가 있는 반면에 또 낮게 자세를 잡아서 뛰는 선수들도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이제 각자 선수만의 개인의 이제 특성이니까. 예, 그렇죠.
네.
어느 정도로 맞추는지는 이제 연습에 따라서 맞춰지는 거죠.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자, 근데 이 ledge라는 것이 이제 일반적으로 연습할 때는 사용할 수 없잖아요.
네.
선수들이 시합장에서 또 워밍업 할 때 유난히 많이 뛰기도 하더라고요.
그렇죠. 자, 그래도 이제 수영장 이제 대회장을 오면 항상 한쪽 레인은 배영 선수들이 ledge를 걸고 뛸 수 있게 배려를 좀 많이 해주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마 이제 보급이 많이 돼서 각 팀이나 뭐 이제 수영장에 이제 설치가 되면 많이 뛸 수 있죠, 선수들이.
맞습니다. 이 스타트 블럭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이제 시합장만 오면 뛸 수 있는 거였는데 이제는 많은 수영장에 설치가 되었죠.
그렇죠. 저 불과 5, 6년 전만 해도 저 스타트를 뛰러 가려고 먼 길을 가서 연습을 한 적도 있었죠.
일부러 시합장에 간다거나, 그쵸.
네.
어디 전지훈련을 떠난다거나 했었는데요.
그렇죠. 제 기억으로는 아마 경북체육고등학교에 가장 먼저 설치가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저쪽 레인에 설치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렇죠. 아, 그리고 말씀드리다 보니까 어제가 경북체육고등학교의 서인교 선생님이 결혼하는 날이었네요.
네.
아, 지금 뭐 늦었지만 축하드립니다.
맞습니다.
결혼 한 번쯤은 해봐야죠. <laughs> 네, 안 됩니다.
<laughs> 두 번은 안 되죠? 네. <laughs>
자, 최주연 선수가 1위로 터치를 했습니다. 1분 15초 63.
네, 1분 15초 63. 2위로는 정이준 선수가 20초 01을 기록을 합니다.
네, 자, 3위는 2레인의 하동영 선수가 25초 30으로 3위로 들어왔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 정근학 선수까지 들어오겠습니다. 그렇죠. 마지막 터치. 그렇죠. 자, 이렇게.
자, 이 심판 선생님들이 굉장히 바쁘시네요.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시기에.
그렇죠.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남자 유년부 배영 100m 예선 2조 마쳤고요. 자, 3조 경기 보겠습니다.